안녕하세요. 아, 모르겠어요. 학교 교사들이 어, 이 <laughs> 제 이야기를 듣고 계시, 혹시 제 이야기를 듣고 계시는 분들 중에 학교 교사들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clears throat> 많은 내용들이 이제 우리가 아이들이 학교를 생각하면 교실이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학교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 그거를 들으시는 분들이 아, 가정으로 이제 옮겨가지고 가정을 교실이다 생각하고 한번 이렇게 들으시면은 어, 부모들이든 교사들이든 교사들은 학교의 부모고 부모님은 이제 아이들을 낳고 키우는 어, 선생님들이죠. 가정의 선생님들. 그러니까 우리가 가정에서는 부모라 그러고 학교에서는 선생님이라 그러지만 사실 선생님들은 학교의 부모고 부모들은 가정의 선생님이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영어로 얘기를 하면 nurturing이 있고 parenting이 있어요. 그러면 nurturing과 parenting 그러면 이게 같은 개념 같은데 이제 영어로 얘기했을 때 parenting, 그죠? 그다음에 nurturing 이러면 parent가 nurture를 하잖아요. 아이들을 양육을 하잖아요. 근데 nurturing은 그러면 좀 더 이렇게 어떤 생존에 관계된 어른으로서, 그러니까 부모로서 어른으로서 아이들이 굉장히 helpless잖아요. 자기네가 자기네를 care를 못 하잖아요. 아이들이. 자기네가 음식을 해서 자기가 먹고 뭐 이렇게 나중에 이제 그런 거를 시키지만 그러니까 기본적인 생존에 관계된 거를 부모님들이 아이를 씻기고 이렇게 하는 것들은 nurturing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이제 아이들이니까 nurturing을 하죠. 근데 parenting은 거기서 한 발 더 나가서 양육과 훈육을 같이 하는 거예요. 그 훈육이라는 게 이렇게 나쁜 개념이 아니고 discipline이잖아요. 그 discipline은 뭐예요? 아이가 이 세상에 살아나가는 데 있어서 독립적인 인간으로 살아나갈 수 있도록 자기를 지키고 또 남을 존중하고 남을 배려하고 자기를 지키고 자기를 배려하고 자기를 hurt하지 않고 상처 주지 않고 다치게 하지 않고 이렇게 살아갈 수 있는 아이로 잘 키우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요거 다음에 이제 제가 부모로서 무엇이 나는 가장 중요했나를 제가 한번 이제 share를 해드릴게요. 그전에도 간간히 이야기는 했지만은. 근데 이제 제가 책을 이제 두 권을 썼는데 하나는 이제 커리큘럼에 대한 책이고 이제 아이들을 가르치는 데 있어서 특히나 이렇게 뒤처지는 아이들이 있잖아요. 학교에 가면 학교는 커리큘럼이 있잖아요. 뭐 이렇게 그러니까 국어 뭐 국어 커리큘럼, 그다음에 수학, 과학 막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은 그 이제 커리큘럼에는 다 이 standard라는 위에 이제 1학년은 무엇을 배워야 되고 2학년은 무엇을 배워야 돼. 이게 standard라 그래요. 영어로. 한국말로는 제가 지금 생각이 안 나는데 그 standard에 맞춰가지고 한국에서는 옛날에 국정교과서를 가지고 이제 나라에서 그걸 만들었지만 요즘은 이제 좀 다른 것 같아요. 근데 미국 같은 경우는 이제 미국도 아마 초기에는 나라에서 아마 그거를 다 풍선이 막 올라가네요. <laughs> 제가 손짓을 하면 풍선이 올라. 뭐 저기 나라에서 그거를 다 만들었지만 만들었을 거예요. 아마 beginning에는. 근데 결국에는 이제 이거를 commercialize 한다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일반 이제 회사들이 그런 걸 만들어 가지고 그 standard에 만들어서 회사들이 이제 이걸 만들기 시작하면 어떻게 돼요? 이게 competition이 돼요. 경쟁이 되잖아요. 경쟁이 되다 보니까 어쩌면 나라에서 만드는 것보다도 훨씬 더 quality에 있어서는 질에 있어서는 더 좋아질 수도 있는 가능성은 많아요. 항상 사람은 competition이 있는 게 아이들이 더 누구든지 더 열심히 하게 만들어요. 물론 이제 그런 competition을 느끼는 사람에 한해서 그랬는데 그 교과서가 있고 이제 그 커리큘럼이 있고 그다음에 이제 제가 또 한 가지 이제 가르치는 게 discipline이에요. 그래서 제가 education and discipline 양쪽을 뗄래야 뗄 수 없는 이 관계인데 우리가 말은 education은 여기에 있고 discipline은 여기 있다 그러지만 이게 discipline이 안 되면 education이 안 되고, 그죠? Education이 안 되면 또 discipline이 안 돼요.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interconnected 돼 있거든요. 영어로 얘기를 하면 interconnected 되어 있는 이 부분인데, 제가 이제 오늘 이렇게 그 discipline에 관계된 책을 조금 이제 앞부분을 좀 정리를 하면서 이제 항상 이렇게 realization이 저도 이렇게 계속, 왜냐면 무언가를 쓴다는 거는 우리가 writing을 한다는 건 계속 이렇게 thinking, provoking, <laughs> thinking을 provoke하는, 그러니까 provoke think라 그러니까 계속 생각을 할 수 있게 계속 막 challenge를 하게 돼요. 스스로가 막 쓰다 보면은 그런 게 이제 영어로 insight라 그러는데 결국에 이제 우리가 제일 좋은 아이들을 가르치는 데 있어서 이제 애들 문제 행동이라든지 아이들의 교실에서 선생님들이 또 가정에서 부모님들이 아이들하고 conflict를 하지 않고 아이들하고 실갱이를 하지 않고 선생님들이 아이들을 하고 conflict를 하지 않고 가장 좋은 거는 우리가 proactive management라고 그래요. Proactive는 뭐예요? 문제가 일어나기 전에 미리 선생님이 알고 부모가 알고 아이에게 미리 가르쳐 주는 거예요.
이렇게 행동을 하라고 이렇게 가르쳐 주는 걸 proactive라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아이들한테 샤워를 시키는데 부모님들이 어때요? 샤워 혼자 해봐 이렇게 딱 시켜놓고서는 부모님이 나가서 딴 일을 하면 어때요? 아이가 이제 샤워를 하고 나왔는데 이제 뭐 우리 그 <laughs> 흔히 말하는 속담으로 물에 튀기고 <laughs> 나온 것 같이 아이들이 하고 나오잖아요. 그럼 부모님이 걔를 끌고 다시 들어가지고 막 혼을 내면서 씻긴단 말이에요. 그럼 굉장히 이거는 post active인 거예요. 그런데 이제 조금 지혜로우신 부모님은 어때요? 아이에게 같이 아이랑 샤워를 하면서 그냥 막 아이를 씻기고, 아기 때 우리가 다 애들을 씻기잖아요. 그러니까 막 씻기어가지고 애를 먼저 내보내고 그다음에 부모님이 샤워를 하고 나오고 이렇게 해요. 많은 부모님들이 그렇게 하는데 실제적으로 조금 이렇게 education이나 교육적으로 이렇게 조금 이제 그 센스가 있는 부모님들은 어떻게 해요? 씻기면서 아이에게 처음에는 이렇게 씻기지만 시간이 없고 이러니까 씻기지만은 그래도 부모님이 가르쳐줘요. 자, 엄마가 이제 물에 이렇게 하면 뜨거운 물에다 몸을 먼저 적셔. 그래야지 몸이 어떻게 어떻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샴푸를 가지고 머리에 어떻게 짜가지고 한 번 짜도 되고 두 번 짜도 되고, 근데 너는 힘이 없으니까 두 손으로 꽉 짜고, 이렇게 하면서 설명을 하면서 엄마가 이제 하는 거예요. 그러면 엄마가 할 때마다 그냥 입을 탁 다물면서 뭐 딴 얘기를 하면서 하는 게 아니라 지금 하고 있는 행위에 대해서 엄마가 계속 이제 순서를 얘기를 해요. 엄마든 아빠든 계속 순서를 얘기를 하면서 아이에게 이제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이걸 하는 거예요. 그러면 아이는 어때요? 계속 듣잖아요. 또 들어요. 그 다음날, 그 다음날 또 들어, <laughs> 그 다음날 또 들어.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게 각인이 되잖아요. 그렇게 하면서 이제 엄마가 쫙 하다가 마지막에 이제 예를 들어서 샤워하는 과정이 10가지의 이제 task가 있다 그러면 다 하고 난 다음에 마지막에 네가 해봐 이래요. 그러면 이제 그 마지막이 어떻게 해요? 수건으로 몸을 말리는 거일 수도 있고 아니면 수건으로 좀 닦아주고 아이가 이제 손이 가는 곳에는 네가 이제 나머지는 닦아봐. 그리고 엄마가 그냥 가버리는 게 아니라 옆에서 이렇게 지켜보면서 아이가 가르쳐 주는 거예요. 아, 이런데 겨드랑이 같은 데도 닦아야지. 안 그러면 나중에 여기가 칙칙해져. 이렇게 설명을 하면서 아이한테 이제 가르쳐요. 그럼 그 다음에는 마지막 단계를 아이 보고 혼자 해보라 그랬잖아요. 그럼 나머지 또 이렇게 그 다음 날은 쭉 해보고 그 다음에 나머지에서 두 번째까지 이렇게 하면서 서서히 가면서 나중에 어떻게 해요? 처음부터 이제 아이가 혼자서 부모님하고 같이 씻으면서 아이는 아이가 자기를 씻고 부모님은 부모님이 씻고 그러면서 엄마는 아이를 아빠는 아이를 계속 이렇게 워치를 하면서 아이가 이제 이렇게 서투른 부분들을 다시 한번 이렇게 리마인드 해주고 이제 어떻게 닦는지 이렇게 해서 연습도 시켜주고 이 모든 것이 이제 이렇게 가르치면은 어때요? 그러면은 부모하고 자식 간에 이 트러블이 적어져요. 선생님하고 아이들하고의 트러블이 적어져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proactive라 그래요. 그런 거를 proactive management라 그러는데, 그러니까 액팅을 미리 하는 거예요. 알고서는. 근데 왜 이런 논리를 알아요? 많은 어른들이 아는데도 선생님들도 그러고 부모님들도 그러고 왜 이거를 못할까? 왜 이걸 안 할까? 그러니까 처음에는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안 하는 거와 못 하는 건 다른 거거든요. 안 하는 거는 뭐예요? 알면서 안 하는 거예요. 그러면 거기에는 일부러 안 하는 intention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근데 못 하는 거는 뭐예요? 생각을 못 할 수도 있고 아니면 가르치지를 못할 수도 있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proactive하게 한다는 걸 아는 선생님들이 왜 그거를 prompt하게 못할까? 그러면은 그거는 저는 결론이 많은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expectation인 거예요. 선생님들도 expectation, 기대예요. 기대라는 게 뭐냐면, 아우, 나는 너가 나중에 잘 돼서 뭐 훌륭한 사람이 될 거라고 기대해. 그것도 기대지만 expectation은 상대방이 어떻게 행동할 거라고 믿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상대방이 어떻게 할 거라고 믿고 있는다는 말은 상대방이 어떻게 하는 거를 안다고 믿고 있는 거예요. 무의식이에요. <laughs> 의식이 아니라 무의식으로 당연히. 그러면 이제 이게 뭐가 문제가 제일 크게 일어나냐면 아이들이 이제 학교를 처음 시작하잖아요. 그러면 이 아이들은 집에 가정의 애기들이었어요. 그동안에 학교 올 때까지. 뭐 아무리 애들이 유치원을 다니든 어쩌든 부모님의 애기들이었어요. 아이들이었어요. 나이와 상관없이. 그리고 어떤 그런 그룹에서, 큰 그룹에서 아이들이 한 번도 생활을, 유치원은 자유롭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룰이 있는, 규칙이 있는 이런 공간에서 여러 같은 또래 아이들하고 한 번도 살아보질 않은 아이들이에요. 근데 이제 처음 1학년에 들어왔어요. 처음 kindergarten에 들어왔어요. 특히나 미국 같은 경우는 더 심하죠. 만 5살에 시작하니까. 그러면 이렇게 해서 애들이 6살이면 얼마나 어려요? 만 5살이면 얼마나 어려요. 그런 아이들이 이제 들어왔어요. 들어왔는데 선생님들이 아이들이 무의식적으로, 많은 선생님들이 무의식적으로 아이들이 이미 polish된, 우리가 polish가 뭐예요? 구두 약 발라주고 막 한 반질반질해지잖아요. 그다음에 polish가 뭐예요? 이미 다 다듬어진 이 말이에요. 그 polish된 그런 그 on-task behavior, 영어로 얘기를 하면 polish된 on-task behavior. 그러면 on-task behavior가 뭐냐면 수업 시간에 선생님이 하는 대로 잘 따라하고 선생님이 시키는 대로 잘 따라하고 하는 그 행동이에요. 그거를 아이들이 이미 다 polish가 돼서 집에서 다 훈련을 받아서 올 거라는 무의식이 있어요. 그래서 거의 많은 선생님들이 아이들에게 처음 학생이 되는 배움의 <laughs> 그 뭐라 그래야 돼요? 학생이 되는 연습을 안 시켜요. 시킬 생각을 안 해요. 그러면은 아이들이 학교를 왔잖아요. 그러면은 그 어린 몸이 얼마나 아이들이 말랑말랑 소프트해요. 그런 아이들이 집에서 뒹굴고 뭐 이렇게 하다가 제가 그전에도 그런 얘기를 했지만 학교를 왔는데 딱딱한 의자에 앉아서 선생님이 40분 동안 수업을 하고 미국 같은 경우는 뭐 수업 그것도 없으니까 그렇게 앉아 있는 이 행위 자체가 아이들한테는 엄청나게 고통이에요. 왜요? 아이들은 기본적으로 본성이 망아지예요. 그냥 돌아다니는 거예요. 돌아다니고 뭔가가 관심이 끌리는 대로 막 움직이고 다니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눈에 보이는 대로 소리가 들리는 대로 무슨 이상 소리가 들리면 막 쫓아가서 봐야 되고 뭐가 보이면 막 쫓아가서 만져봐야 되고 냄새 맡아봐야 되고 이게 아이들의 본성이란 말이에요. 그 어린 아이들 아직도 이제 이 발달 단계에 있는 아이들이. 근데 선생님들이 그 훈련을 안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이들이 오랫동안 앉아 있어도 괜찮고, 그 다음에 선생님이 무슨 얘기를 했을 때 선생님을 이렇게 쳐다보고, attention이죠. 주의 집중이잖아요. 그거를 하는 훈련을 선생님들이 어떻게 해요? 아주 조그만 단계에서부터 쭉 해서 아까 제가 목욕 얘기한 것처럼 애들을 데리고 연습을 시켜야 돼요. 그게 시간이 낭비라고 생각하는 학교 시스템이 많을 거예요. 근데 그건 절대로 시간 낭비가 아니에요. 특히나 contemporary, 이 현대 아이들, 지금 모던 소사이어티의 아이들이 굉장히 그게 제가 그전에도 얘기했잖아요. 이 형제가 많은 집에서는 자기네들끼리 다 서열 정리가 되고 자기네들끼리 어느 정도의 discipline이 다 돼요. 부모가 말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부모는 큰아이만 잘 해놓으면은 줄줄이 사탕으로 이렇게 쭉 되는데 요즘의 아이들은 이제 그렇지가 않잖아요. 모든 아이들이 가정에 왕자고 공주예요. 왕자고 공주인 아이들을 이제 그게 나쁜 개념이 아니에요. 그건 뭐 인간의 본성이에요. 내 새끼가 금쪽이잖아요. 그런 왕자와 공주들을 이 선생님이 받아서 각 가정의 아기들을 받아서 선생님들이 아이들을 shaping을 해나가야 되는 거예요. 누구로? 나의 학생으로. 그죠? 선생님은 선생님이니까 나의 학생으로 아이들을 서서히 transform을 해야 돼요. Transform. <laughs> 그죠? 바꿔야 돼요. 완전히 바꿔야 돼요. 그렇게 해서 쫙 해서 애들이 집에서는 막 엉망으로 살아도 학교를 딱 오면은 선생님이 아이들이 사랑받는 법, 모든 아이들은 사랑받는 거를 최고의 목표잖아요. 어른의 사랑받는 거, 어른에게 칭찬받는 거. 근데 사랑받는 아이로 사랑받는 학생으로 선생님이 쫙 만들어줘야 되는데 그걸 누가 해줘야 되냐면 각 학교, 그 한 나라의 시스템에 첫 학생의 선생님이 되는, 그러면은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 만 5살에 kindergarten class를 시작하니까 kindergarten 선생님, 1학년 선생님들. 한국은 1학년부터 시작하니까 1학년, 2학년 선생님들이 그걸 해줘야 돼요. 그래야 나머지 선생님들은 뭘 해요? 열심히 아이들을 가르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가 오래 걸리질 않아요. 선생님마다 그 스킬이 있으면 처음 한 달에서 2달 정도만 그거를 공부를 가르치면서도, 그죠? 그래서 아이들에게 한 5분 하고 또 일어나가지고 아이들 조금 움직이고 또 다시 앉으라 그래서 또 하고 이렇게 하면서 서서히 아이들이 이렇게 오래 앉아 있을 수 있는 스킬을 이제 아이들하고 가르쳐야 되는데 그걸 재밌게 가르쳐야 돼요. 아이들하고. 그렇게 해서 5분 앉아있고 일어나서 한번 댄스하고 뭐 이렇게 가르치든지 하여튼 재밌게 그걸 가르쳐가지고 아이들이 서서히 해서 최소한 한 3월에 시작했으면 미국에서 9월에 8월이나 9월에 시작하니까 그렇게 해서 한 달에서 2달 정도 그렇게 해서 쭉 이제 연습을 시키는데 또 하나 이제 두 번째 문제가 뭐냐면 이거는 이제 학교에 또 <laughs> 문제, 학교 시스템에서 똑같이 expectation을 하는 거예요. 학교 시스템에서. 그래서 모든 선생님들이 다 아이들을 잘 학생으로 잘 폴리시를 할 거라고, 폴리시, 그죠? 아이들을 잘 shaping을 해 나갈 거라는 무의식적인 기대를 하던지 아니면은 생각조차 못 하든지. 그래서 기본적으로 커리큘럼이 없어요. 그러면은 지금 아이들이, 현대 아이들이 제가 그렇다 그랬잖아요. 근데 중요한 거는 <laughs> 현대 선생님들도 어때요? 요런 각 집의 왕자와 공주들이 커가지고 지금 선생님이 돼서 학교에서 가르치고 있는 분들이 이제 조금씩 조금씩 많아지기 시작해요. 그 젊은 선생님들은 다 어때요? 엄친하고 엄친 딸이었어요. 그 전에. 제가 이제 그 전에도 이런 얘기를 했지만은, 그러면 그게 나쁘다는 개념이 아니에요. 나쁘다는 개념은 아닌데 중요한 건 뭐예요? 여러 형제들이 어울려서 티격태격 티격태격 하면서 부모의 사랑을 놓고 경쟁을 하고 부모한테 사랑받는 법을 배우고 그러면서 좀 마음의 상처도 받고 막 이렇게 하면서 아이들이 성숙해. Cognitive maturity라고 제가 표현을 하거든요. 이런 자기 성숙도가 어느 정도 있는, 그렇게 하면서 자연스럽게 누가 가르치지 않아도 그게 형성이 됐었는데 현대 사회에는 그러질 못했어요. 그래서 못한 게 아니라 그런 시스템이 이제 안 돼가고 있죠. 그러니까 이 선생님들조차도 그렇게 만일에 교육을 못 받았으면은 선생님들이 열정은 있어도 어떻게 가르쳐야 되는지를 몰라요. 그거를. 아이들을 어떻게 shaping 해야 되는지를 몰라요. 아까 제가 선생님들이 expectation, 애들이 다 그렇게 해서 만들어져서 올 거라, 학생으로 다 자세가 돼서 올 거라고 생각해서 거기서 이제 다치는 것처럼 학교도 선생님들에게 이제는 선생님들이 어떻게 이거를 하면 될까를 가르쳐야 되는데 학교에서 훈련을 이제 그 무슨 뭐 연수든 뭐든 하잖아요. 그러면은 그게 이제 연수만 가지고 되는 게 아니고 왜냐하면 우리가 머리로는 다 알아요. 예를 들어서 인간이라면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살아야 돼. 그건 모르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그렇지만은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살아야 되는 이 추상적인 개념을 어떻게 내가 나한테 적용을 해서 내가 어떻게 행동으로 나오는가는 또 다른 이야기잖아요. 그러니까 선생님들도 이제 그렇게 해야 되는 건 아는데 이걸 어떻게 연습을 시키냔 말이에요. 그리고 언제 어떻게 하느냐. 왜? 선생님들은 커리큘럼, 교과서가 주어졌기 때문에 이걸 가르쳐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렇게 이제 체인이 돼 있어요. 그래서 혹시나 <laughs> 이 이야기를 들으시는 분들이 혹시나 hopefully 교장 선생님 같은 분들이 계시면 더 좋겠지만은 꼭 이제 한국 같은 경우는 연수원에 가서 막 선생님들이 연수를 받잖아요. 그래서 저는 연수원에 가서 그렇게 막 강사들, 뭐 유명한 강사들 이렇게 불러가지고 뭐 교수들 불러가지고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실질적으로 제일 좋은 거는 그 학교 안에 굉장히 이렇게 똑똑한 선생님들이 있어요. 근데 이거는 그 똑똑하다는 거는 이 인텔리전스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IQ가 높아가지고 공부 잘하는 사람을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저같이 공부를 그렇게 잘하지 않았어도 기본적으로 이 센스가 있는 사람이 사람을 다룰 줄 아는 센스가 있고 사람을 이해하는 센스가 있고, 그죠? 그러면 우리가 형제가 많지 않은 가정에서 자란 사람들은 자라면서 그렇게 사람 센스를 배울 기회가 그렇게 많지를 않아요. 누가 일부러 이렇게 하지 않으면은. 근데 그거는 옛날에는 우리가 자연스럽게 그걸 배웠단 말이에요. 그렇다고 해서 또 저희 세대의 사람들이 다 또 그런 스킬이 있는 건 아니지만은 그렇지만은 학교에서 아이들을 잘 반을 잘 운영하면서 큰 소리 안 나고 그렇게 하면서 아이들이 선생님을 잘 따라오고 이거 이제 이게 교장 선생님들이나 교감 선생님들이 이제 알아야 되는 거죠. 그 교감 선생님이나 교장 선생님들은 알아요. 어느 선생님이. 왜냐하면 그거는 폭력적인 선생님을 얘기하는 것도 아니고 막 공부만 열심히 가르친 선생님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렇다고 막 애들한테 재밌는 얘기해줘 가면서 아이들한테 막 인기 있는 선생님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아이들에게 공부를 통해서 학문을 알아가는, 지식을 알아가는 재미를 아이들에게 주면서 아이들에게 동기 유발을 하고 그렇게 해서 아이들이 선생님 시간에 집중을 하고 그때 삐뚤어 나가는 애가 없고. 그래서 제가 그전에도 얘기를 했지만 무대 위에서는 카리스마가 있는 선생님, 하지만 아이하고 1대1로 앉았을 때에는 이 세상에 그 누구보다도 따뜻하고 이해하는 선생님. 그래서 아이가 선생님하고 이야기를 하고 나면 마음이 굉장히 편안해지고 그러면 아이가 마음속에서 저절로 선생님을 믿는 믿음이 생기고 그리고 존경심이 생기고 이렇게 되잖아요. 그런 선생님들이 이제 교실을 어떻게 이렇게 제가 floor plan이라고 그러잖아요. 교실 디자인, 교실을 디자인하는 거 인테리어랑 똑같아요. 그렇게 디자인을 하고 어떤 룰을 만들고 어떤 규칙을 만들고 이렇게 하면서 선생님이 쭉 아이들을 어떻게 이렇게 그렇게 학생으로 바꾸어 나가는 거를 일정한 거를 선생님이 그 교실에 가서 그 미국 같은 경우는 그런 선생님들이 있어요. 그렇게 멘토 역할을 하는 선생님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특히나 특수교육에 이제 그래서 우리가 teacher consultant라고 그래서 우리가 컨설팅이 뭐예요? 컨설팅 회사 이해하시잖아요. 그런 것처럼 teacher consultant가 있어서 이런 분들이 이제 특수교사들이어서 가서 이제 특수교사들 했는데 general education 교사들한테 사실 이러쿵저러쿵 막 이렇게 하지를 못해요. 실제 상황에서는. 그렇지만은 그런 선생님들을 한 학교에 한 분씩 이렇게 뽑아가지고 그 선생님들은 특히나 이렇게 조금 선생님들이 이렇게 약하신 선생님들이 있잖아요. 이렇게 아이들하고 다루는데도 이렇게 조금 약간 기술이 부족하고 또 아이들을 굉장히 어려워하고 이러는 선생님들, 그리고 또 부모들이 와가지고 요즘 부모들이 얼마나 세요. 그 센 <laughs> 부모들을 상대로 해서 그 부모들이 아무리 세도요. 탁 선생님하고 앉아가지고 이야기를 했을 때 이 선생님이 믿음이 가면 부모님들이 그 선생님한테는 그렇게 안 해요. 근데 이야기를 딱 해보고, 아, 이 선생님이 만만하구나. 아, 이 선생님이 제대로 아이들을 잘 못 다룰 것 같다. 이러면 이제 부모님들이 간섭하기 시작하죠. 그리고 자꾸 이제 demanding을 해요. Demand를 하죠. 요구를 하죠. 근데 그런 반부터 요 선생님이 가가지고 그 선생님이 하고 있는 거를 이렇게 지켜보면서 그때그때 이렇게 선생님한테 모델링도 하고 애들하고 같이 같이 가르치는 거죠. 그렇게 하면서 짧게 무슨 뭐 일주일, 열흘 이게 아니라 한 달, 2달, 요 정도를 이 선생님이 집중적으로 그 교사를 훈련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매뉴얼도 필요하지만은 실제 저기에서 선생님들이 그렇게 practice를 하면은 지금 그 한국에서 일어나고 있는 많은 교육적인 문제들이 좀 해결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절대로 교수들은 교수들대로 교수들도 이제 굉장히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 저같이 teaching university에 있는 사람들은 리서치에 막 너무 막 top journal research 막 이런 요구를 안 받기 때문에 리서치는 계속 하지만은 자유롭게 재미있게 내가 즐기면서 리서치를 할 수가 있어요. 연구를. 그리고 많은 시간을 저 같은 경우도 굉장히 많은 시간을 투자를 하는 게 어떻게 하면 교사들을 잘 이렇게 키워낼 수 있을까? 그 방법을 계속 이제 고민을 하거든요. 그 해마다 매 semester마다 또 바꾸고 또 바꾸고 또 바꾸고 하는 이런 그 교수들도 있어요. 있지만은 한국에는 대부분이 뭐 학교 레벨하고 상관이 없이 모든 교수들이 그런 압박을 받고 있는 게 대부분이고, 그리고 실제적으로 많은 교수들이 그렇게 직접 교실에서 막 그렇게 아웅다웅 해가면서 교사를 하면서 그렇게 해서 막 너무너무 막 괜찮은 교사여가지고 훌륭한 교사여가지고 아, 이분이 이제 공부를 더 해가지고 박사를 해서 이렇게 교수가 되고 이런 케이스가 그렇게 많지를 않아요. 제가 케이스가 있는 건 아는데 여기 유학 오신 그 선생님들, 한국에서 교사하시다가 미국으로 이제 유학을 오셔가지고 공부하시는 선생님들을 보면 굉장히 똑똑해요. 정말 야무져요. 그래서 제가 안타까워요. 이런 선생님들이 한국에 학교에 남아 있었어야 되는데 이분들이 거기를 떠나가지고 여기서 공부를 하고 다 뭐해요? 미국에서 <laughs> 교수가 되는 거예요. 한국에서는 교수 되는 이게 너무 힘드니까. 그래서 기회가 없는데 그래서 제일 좋은 거는 학교에서 그런 멘토 선생님들을 하나 모셔가지고 그 멘토 선생님들한테는 교실을 맡기지 말고 담임을 맡기지 말고 요 멘토 선생님들이 선생님들을 트레이닝하는 식으로, 그리고 연수 막 이런 거보다는 그런 시스템으로 가는 게 훨씬 더 좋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잠시 아, <laughs> 이 얘기를 하려고 열었습니다. 여기서 끊을게요.